안녕하세요. 캔미 올유 카라반의 문건웅 이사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셀프 모드로 촬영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촬영해주는 분이 없어요. <laughs> 자, 이 모델은 카피로574 굉장히 유명한 모델이죠. 캔미 올유 카라반에서 상반기 아니면 작년 굉장히 많은 출고를 했던 모델인데요. 이 모델의 장점은 바로 영국식이면서 후면 one bed 확장을 해서 아예 후면 부위를 통째로 침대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좀 있죠. 그리고 당연하게 중앙 부분에 화장실하고 샤워실을 확보하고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일단은 주간 생활 공간, 후면 침실 공간을 완전히 분리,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리뷰를 한번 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자, 오늘 롤 모델이라고 그럴까요? 어차피 침대 확장 부분도 다시 촬영을 한번 할 텐데 옵션 장착을 끝내고 출고 대기 중인 카라반입니다. 자, 이번 카피로 574는 루프형 에어컨 트루마 아벤타를 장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전면 수납 공간이 굉장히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네, 자그마한 소품들은 가스통 외에도 다 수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알코 ATC 시스템 채택을 하고 있고요. 자, 전면 창 개방감이 좋은 영국식 카라반들 장점이죠. 자, 우측면은 이렇게 창이 세 군데 위치해 있고요. 자, 하단에는 이렇게 배터리 수납함도 있고, 자, 이 부분이 화장실 변기 카세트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추가 옵션으로 장착한 외부 서비스 도어입니다. 자, 이 부분을 통해서 짐을 수납하고 적재하고 간단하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운전석 좌측면이고요. 자, BBQ 포인트 준비되어 있고, 자, 외부 샤워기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루프 어닝, 그 다음에 어닝 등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순정 상태의 외부 서비스 도어죠. 자, 이렇게 짐이 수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자, 카피로 574는 외부 길이가 7m 20m 정도, 20cm 정도, 그리고 내부 공간이 대략 한 5m 60cm 정도로 500급 카라반입니다. 자, 외관은 간단하게 뭐 또 봤으니까요. 자, 내부로 들어가서 저희 김 이사님이랑 같이 카피로 574 확장 침대 버전 2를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리고 조금 여유 시간이 남아있는 관계로 센터 내부 카라반 들어와 있는 카라반 모델들 좀 정리를 좀 했어요. 깔끔하게. 아, 그래도 꽉 차 있어서 많죠. <laughs> 자, 네, 안녕하세요, 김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자, 예, 오늘은 카피로 574 모델이죠.
네네.
네, 요거 확장 베드 키트을 약간 더 조금 더 퀄리티 있게, 예, 지금 저희가 옵션 장착을 마무리 해놓고, 네.
네, 그렇죠. 저희가 이제, 그렇죠. 572하고 이제 똑같이, 572T하고 이제 똑같이 이제 이렇게 이제 그 함을 갖다 만들어서 바로 사용하시기 편하시게 바로
아, 네네.
간단하게 이제 당겨 주시고요. 이제 갖다 이제 쿠션을 갖다 올려놓고 이제 사용하시고 바로 밀어만 주면 이렇게 보관이 되니까, 예, 예.
아, 네. 굉장히 간단하네요, 일단.
그리고 이제 간편하게 이제 복도로다가 이렇게 활용해서 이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네. 한 번만 더 해주시고요.
예.
매트리스까지 한번 올려볼까요?
예. 자, 20, 올리면은 설치 끝.
아, 네. 좋네요. 한번 취침. <laughs> 자, 네. 자, 가로 모드로 말고 세로 모드로. 이 매트리스는 세로 모드 기반으로 저희가, 아, 네. 그렇죠. 세로 모드 기반으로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공간이 넓어요. 그쵸? 네, 영국식 후면 이렇게 one bed 확장을 하게 되면 영국식 카라반이 가지고 있는 편리함, 그리고 이런 좀 보다 안전한 애들을 케어할 수 있는 공간이 일단 확보되는 모델이 카피로 574인데요. 좋습니다. 이 창문 채광도 굉장히 커요. 그쵸? 네.
자, 김 이사님 한 번만 더 침대 위로 한번 가져주시겠어요? 자, 신장이 1m 85 정도 되시는 우리 김 이사님, 이렇게 굉장히 넓은 공간이 일단 확보가 돼요. 이렇게 한번, 예, 굴러주시면 2명, 3명, 4명까지. 아, 성인 4명도 무리가 없어요. 그쵸? 자, 이런 카라반이 거의 드물죠? 그죠?
네, 그렇죠.
네.
자, 불을 치우고.
네, 끝에 밀어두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또 간단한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마련이 되는 거고요. 그죠? 아, 좋습니다.